사우디 가는 소감 어떠세요?
지금 처음 가봐서.
네, 오늘을 저희가 지난번에 이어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이틀 뒤인 11일 날, 현지 시각으로 11일 중동 사우디에서 첫 공연을 펼치는 그룹 방탄소년단 분들의 그 출국길 현장을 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네, 현재 시각 지금 오후 10시 14분입니다. 약 1시간 뒤인 오후 11시 55분경에 이제 출국할 예정인데요. 그 현장 길을 저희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우디 가는 소감 어떠세요?
사우디 지금 처음 가봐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 늦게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인천공항 이렇게 처음 와봐가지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처음 하는 거니까 진짜 엄청 빡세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지금 출국장을 통해서 사우디로 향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듯 지금 팬들과 뭐 저희뿐만 아니라 취재진도 가득했고요. 특히 이제 RM씨는 첫 가는 중동 국가인 만큼 정말 빡세게 열심히 하겠다고 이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또 맏형 진 씨도 열심히 하겠다고 짧게 소감을 밝혔고요. 정말 뭐 K-팝을 넘어서 이렇게 글로벌 그룹으로서 정말 멋진 행보를 보이고 있는 방탄소년단 분들 정말 다치지 않고 무사히 멋진 공연 펼치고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도 사우디에 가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여기서나마 이렇게 응원으로 남기겠습니다. 여기서 끝을 낼까요, 오늘은?